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아니, 요즘 뭐 괴물 들어온 지 3년이 넘어왔는데 이게 지금 뭐 없어질 때가 도망갈 때가 항복할 때가 됐는데 이거를 부추기는 게 인간들이 아닌가, 이런 혼얘기 방송에서는 예언의 측을 해봅니다. 왜? 자끔에 요 근래 지구촌에 모습 보면 이게 뭐 돈 권력 그냥 근계착에 아주 혈한 정도가 아니라 비속으로 미친 것 같아요. 그냥 나무 주머니 털라고 해요. 뭐 하게 이빨이 부러지면 임플란트 하면 되니까. 아, 나 이거 뭐. 제가 그래. 동전의 양면처럼 끼리끼리 물이 그냥 정신세계가 달라지라도 아, 동계적 근계적이 눈깔에 보이는데 미치지 않을 자가, 눈깔에 두리버지지 않을 자가 어디겠습니까? 아, 정말 혼얘기 방송하는 진행자 입장으로서 아마 그 정신세계에서 그럼 아, 올라가면 되지 뭐. 아직 늘 말씀드리죠. 천당천국 돈 금액자 처벌하면 천당천국하고 땡전을 버는 거시기만 있는 것들은 지옥불 불구덩이에 떨어진다. 그거랑 똑같은 이게 무죽이란 건지 난 그걸 보고 이것들이 더 인간들이 돈 권력 금계착에 우리가 칼춤을 추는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신이 더들리면 뭡니까? 혼작도로 치다가 쌍작도로 가도록 디려다하고 미친 듯이 춤을 춘다고 하지 않습니까? 이런 그 뭐 그렇게 하라고 부추기는지. 아니 장마철인데 이거 뭐 돼지기는 커녕 그냥 더 기승을. 참 저도 짧은 인생길에서 어쩌다 태어나 이런 삶을 살아야 살면서 혼이야기 방송을 해야 되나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. 이것들 동안 부추기는 인간들의 모습에서 그러지 않나 하는 느낌을 받아봅니다. 방송을 마칩니다.